생활 속에 유익한 알찬 정보를 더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보플러스의 김완섭 인사드리겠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중요시 여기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가장 으뜸은 바로 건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정보플러스 시간에 건강에 관련된 아주 좋은 정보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스튜디오에 어렵게 모셔봤습니다. 벌써 유명 인사시죠? 우리 심마니 장석훈, 천종산삼의 심마니 장석훈 대표님 모셔봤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뭐 저하고는 지금 첫 대면 하시는 건데 전 무지하게 많이 그냥 익숙하신 그 이웃 주민 같습니다.
네. <laughs>
예, 다니시다가 많은 분들한테 인사 많이 받으시죠?
네, 많이들 알아보시고요.
<laughs> 예, 뭐 심마니 장석훈 하면은 이제 많은 매체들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정보를 많이 접하셔서 굉장히 친근하신 분이실 텐데요.
네.
오늘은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정보를 다시 한번 검증해보고 또 조금 더 덧붙여보는 그런 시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우리 장석훈 대표님께 제가 좀 궁금했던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네.
이 심마니라는 어떤 전문 직업을 택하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 장석훈 대표님이 왜 심마니라는 그 어떤 전문 직종을 택하게 됐을까? 그게 좀 궁금했었습니다.
네, 제가 원래 심마니를 이제 하게 된 계기는 제 친구가 사실은 이제 몸이 좀 많이 안 좋았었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보통 콜로라도 라키 산맥 그쪽이 이제 뭐 송이버섯, 차가버섯, 상황버섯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뭐 사과버섯, 상황버섯 같은 거를 채취를 해서 이제 친구한테 내려줬더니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와중에 이제 어떻게 산삼을 구해서 먹었더니 어, 그 간경화였는데 이제 뭐 붓기가 다 빠지고 그렇다고.
오, 예.
어, 그래, 그러면 이쪽에 있는 거 한번 알아보겠다고 이제 시작을 한 게, 어, 서치를 하게 되고 또 산삼이 어디서 어떻게 나는 것도 알게 되고 그래서 이제 산삼을 채취를 해서 친구를 위해서 시작을 했던 건데 이게 이제 이렇게 비즈니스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음흠. 음흠. 아, 이 감사한 따뜻한 우정이 이제 전문가로서 성장하는 어떤 그 시-, 시발점이 됐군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저 그게 궁금했었는데요.
네. 네, 네.
꽤 오래되셨어요. 이 산삼 채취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습니까?
네, 올해 지금 십이 년째고요.
십이 년?
네, 네, 그렇습니다.
십이 년이면은 뭐 십만이라는 표현보다는 산신령이라는 실-, <laughs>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은데, 뭐.
네. 네, 뭐 십이 년이면 제가 한 육 년은 산에 들어가 있, 사, 살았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이고, 참 대단한 세월입니다.
네.
예, 자, 근데 사실 그 제가 한국에 있을 때도 살짝 뒤짚어 보면은 산삼 그러면은 이 사실 일반인들이 접근하기는 조금 좀 힘들어요. 어떤 가격적인 부담이나 이런 게 마음은 있어도 조금 그런 면에서 부담이 가서 그런데 미국 우리 심마니 천종산삼은 어떻습니까?
네, 한국은 워낙 산삼이 귀했고요.
네.
또 더군다나 천종산삼은 뭐, 어, 하늘에서 주신 거 아니면 절대로 뭐 발견도 못한다 그러고요.
음.
마음을 곱게 안 쓰면 정말 뭐 산신령한테 제사까지 진행하면서 <laughs> 어, 그렇게 산삼을 채취하는 게 이제 산삼인데, 어, 미국은 사실은 뭐 여기는 위기식물 보호법에 의해서 여름에도 산삼을 채취를 못하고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구월 달부터 산삼을 채취하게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워낙 보존들을 잘 해놨고요.
어. 음.
또 한국은 뭐 몇백 년짜리 산삼 이런 거 구하기도 어렵고 또 채취하기도 어렵지만, 미국은 뭐 이백 년 이런 것들도 아주 자주 발견이 될 정도로 산삼이 워낙 많이 나는 지역이고요.
네. 음흠. 음흠.
또 한국에서 아시다시피 뭐 부산에서, 어, 서울에서 부산 가는 거리 되는 그런 것들이 여기는 미국은, 어, 스물여섯 개나 되는 그런 내셔널 포레스트가 있어서 어, 퍼밋만 받으면 누구나 들어가서 채취할 수 있다 보니까 산삼도 워낙 많이 나는 지역이 여기 미국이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네. 음.
네.
그런 면에서 보면은 또 미국이 축복받은 나라다라는 부분, 그것도 또 거기에 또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방금 그 천종산삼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뭐 이런저런 정보를 통해서 산삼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것들은 이제 대략적으로들 아시는데, 산삼의 종류를 좀 한번 여기서 좀 살짝 정리를 해주시면 고맙겠어요.
네. 네, 산삼은 천종산삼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천종산삼은 사실은 이제 하늘천자를 썼고요.
음.
씨종자를 써가지고 하늘에서 내려준 씨앗이다 이렇게 포, 어, 표현들을 해요.
음.
근데 이제 진짜 하느님이 내려준 건 아니고, 사실은 이제 뭐 인삼밭이나 이런 데서 저 씨가, 어, 저 인삼을 씨를 물고 가가지고 이제 소화가 안 되잖아요. 보통 소, 예, 예, 그러니까 배설을 해놓은 씨앗이라고 보시면 맞고, 또 지종산삼이라고 있는데, 지종산삼은 어떤 건가 하면 천종산삼에서 씨가 떨어진 거, 어, 자연 어, 발화된 거죠.
네, 그렇죠. 씨니까. 음. 음.
쉽게 얘기하면.
네, 파생된 거.
네네. 그래서, 어, 그렇게 된 게 이제 지종산삼이라고 보시고 되, 되고, 산양산삼, 또 장뇌삼이라고 표현들을 많이 하죠.
어.
그거는 사람이 밭에다 개간을 해서, 산에다 개간을 해서 씨를 하나하나 심어준 게 이제 장뇌삼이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음. 아, 그렇게 구분이 되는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천종산삼, 지종산삼, 산양, 장뇌삼 뭐 이렇게 되는 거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그렇게 구분이 되면은 사실 뭐 일반 막역하게 생각하기에는 회를 우리가 먹더라도 자연산이 좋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사람 손이 간 거 양식보다는 이 약효나 이런 것들의 차이들이 좀 있나요?
차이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죠.
사실은 이제 천종산삼을 아시다시피, 어, 자연에서 떨어진 거니까 씨를, 그러니까 싹이 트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음. 네.
싹이 타, 써, 터도 이렇게 또 땅에 뿌리 내리는 게 굉장히 어렵죠.
음.
땅에 뿌리 내리는 게 어렵다는 거는 굉장히 고난을 당하면서 컸다고 보시면 맞고요.
그렇죠.
그래서 산삼 모양도 보면, 어, 해가 얼마나 들어오고 또 해가 얼마나 안 들어오는 거에 따라서, 어, 산삼 뿌리 모양 다, 자체도 틀리고요.
음.
또 약효 자체도 많이 틀립니다. 그래서 모양도 많이 틀리지고요.
어. 음.
그래서 산삼은, 어, 실질적으로 보면 천종 산삼은, 어, 그만큼 고난을, 어, 자라서 이렇게 크다 보니까 사포닌 함량을 우리가 조사를 해보면, 어, 백이십삼이라는 수치가 많이 나와 있고요.
잠깐만요. 그 사포닌 함량이라는 건 어떤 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어떤 거에 필요한 것을 사포닌 함량이라고 표현하나요?
그러니까 면역이 떨어진 거는 전부 다 사포닌이, 어, 면역을 키워주는 거죠.
아, 인체에 좋은 영향을 끼치는 어떤 과학적인 데이터를 말하는 걸 사포닌이라 그러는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느 사포닌, 그러니까 어느 면역 체계가 무너진 거는 사포닌을, 사포닌이 해결을 해주는데 그 사포닌 종류가 나열되어 있는 게 오십육 가지 종류의 사포닌 종류가 나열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장뇌삼 같은 경우는, 어, 스물네 가지의 사포닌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아. 음. 음. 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물네 가지의 사포닌 종류가 있으니까, 어, 어떤 거를 먹는 거에 따라서, 어, 병이 낫고 안 낫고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경험들을 해보셨을 거예요. 어, 장뇌삼을 많이 사서 드셨는데 약효를 못 봐서 하시는 분들은, 어, 왜 우리 스토어에서 먹었는데 왜 이렇게 이거는 약효를 많이 받을까요? 하는 얘기를 많이 여쭤보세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사포닌 종류가, 어, 많이 틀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하거나. 음.
그래서 옛날부터, 어, 우리 선조 때부터 산삼은 명약이다. 죽었던 사람도 살린다.
음. 그게 바로 사포닌의 효과였군요.
네, 맞습니다.
그게 데이터로 나오니까 뭐 이야기, 한국, 한국 산삼하고 비교해 봤을 때 어떻습니까?
네.
효과 차이가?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미국은 그 부엽토 형성이 너무나 잘 돼 있습니다.
음. 음.
산삼은 부엽토를 잘 형성이 돼 있는 데에서 자라야, 어, 사포닌 종류도 많아지고 또 약효도 그만큼 좋-, 좋아지는 거잖아요.
음. 네.
산삼이 자라는 것도 보면 미국은 약통, 그러니까 막 주먹만한 약통 이런 산삼이 발견이 되는가 하면 한국은 잔뿌리만 많이 나는 산삼들이 발견이 되잖아요.
아. 아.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부엽토가 형성이 제대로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벌어져서, 어, 실질적으로 보면 어, 부엽토가 제대로 돼 있는 미국 산삼들이 약효가 훨씬 더 우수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아, 그런 이유에서도 그런 게 있었군요.
네네.
근데 어, 산삼이 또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이게 참 복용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던데 산삼을 접하셔서 복용하실 때 어떻게 복용하시면 그 효과를 단단히 보실 수가 있을까요?
네네. 어, 인터넷에 지금 제가 이제 활동을 하면서 사실은, 어, 말려서 우려서 드시라고 이제 인터넷들에 자꾸 이렇게, 어, 많이 이렇게, 어, 활용들을 해서 지금은 이제 조금 바뀌긴 했는데 옛날 같은 경우는 인터넷을 뒤져보면 전부 다 생으로 씹어 먹어라 이렇게 설명들을 했어요.
음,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 예, 자근자근하고 오래.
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은 산삼 한 뿌리 발견하는 것도 어렵고 또 한 뿌리에 뭐 몇 억씩도 했었고요. 몇 천만 원도 하고 옛날에 산삼 한 뿌리 캐면 뭐 팔자 곤쳤다 그랬잖아요.
네. 예, 신봤다 완전히 건너놨다.
네, 그래서 어, 그렇게 산삼을 이제 채취를 해서 어렵다 보니까 한 뿌리를 가지고 우려 먹는 방법도 어렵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생으로 씹어 먹으라 그랬는데, 어, 한국은 워낙 드시기가 어려웠었죠.
<laughs> 음.
뭐 진짜 해충약 드시고 일주일을 죽을 먹고 또 하루는 굶고 또 산삼을 뭐 몇 시간 씹어서 오래 씹어 드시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했어요?
음. 음. 먹고. 네.
뭐 운동도 하지 않고 부부 생활도 하지 않고, 네, 잠만 잤다 그랬죠.
가만히 이렇게. 예. 네.
근데 그렇게 요새 현대인들은 먹으라고 하면 아무 먹을 사람도 없을 거고, 근데 요새 미국은 산삼이 워낙 많이 발견이 되다 보니까 어, 생산삼을 씹어 드시는 건 잘 안 권해드리고 있고, 또 생산삼을 드시는 것보다는 또 말려서 차라리 씹어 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네. 음. 아, 그렇습니까?
그다음에 말려서 우려 드시면 어, 생으로 드셔서 흡수가 안 된 부분들이 어, 말렸을 때 어, 또 사포닌 종류가 한 열 배 이상 증가가 되고요.
음. 음. 오, 네.
또 우렸을 때는 어, 안에 있는 사포닌들이 다 뽑아져 나온 축출이 다 되잖아요.
음.
음. 그다음에 티로 마시는 것이 흡수가 너무 잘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산삼은 말려서 티로 우려서 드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음. 제일 좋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자, 그 아주 그 정확한 그 복용 방법도 일러주셨는데, 사실 일반인들은 이게 천종산삼인지 무슨 산양산삼인지 무슨 뭐 구분을 잘 못해요. 어떻게 선택하는 게 정말 양질의 산삼을 제대로 어, 선택하고 만날 수 있는지 그 정보가 좀 있으면 좀 주십시오.
일단 천종산삼 하면 대개들 오셔가지고 아우 뭐 이렇게 조그매, 처음에 조그마하잖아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이게 백 년 된 것도 사실은 새끼손가락만한 것들도 있고요.
아,
백 년 된 게 주먹만한 것도 있고요.
음,
또 십오 년 된 게 주먹만한 것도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해가 얼마나 들어오고 해가 얼마나 안 들어오는 것에 따라서 산삼 자라는 방법도 틀리고, 그러다 보니까 어, 보통 장뇌삼들은 씨를 개간을 한 것들은 굉장히 잘 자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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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겠네요.
그래서 네, 어떤 분들이 와서 오, 다른 데 가서 솔직히 봤는데 양이 여기보다 훨씬 많습니다 하는 분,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음, 음,
근데 저희들은 어, 그렇게 하면 아, 네, 그쪽 가서 사세요. 그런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천종산삼을 갖다가 다른 데들 아시다시피 뭐 파운드로 팔고 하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미국에는 어, 천종산삼 자체가 어, 잘 자라기도 하겠지만 잘 안 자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백 년 된 거 한, 예를 들어서 여러 뿌리를 나, 이렇게 나열을 해놔봐도 얼마 안 되는 양이고, 그러다 보니까 양이 다른 데서 파운드로 파는 사람들은 많아 보이죠.
음, 음. 아, 그런데 현혹, 현혹되지 말아야 되는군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믿을 수 있고 신뢰가 가는 곳, 역사가 있는 곳에서 선택을 하는 게 맞는 거군요.
그러니까 미, 예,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은 아시다시피 장뇌삼 농장이 워낙 많잖아요.
<laughs>
뭐 삼천육백 개가 넘다 보니까 삼천육백 개가 넘는다는 거는 여러분들 누구나 다 사다가 팔 수 있다.
음, 아, 사, 아, 그런 얘기네.
또 한 가지는 어, 이, 어, 장뇌삼 자체에 문제가 되는 건 군락을 이뤄서 이제 장뇌삼을 기르는 것들은 농약을 친다는 게 제일 문제예요.
아,
그래서 정말 제대로 된 천종산삼을 드시고 싶으면 조금 이렇게 양보다는 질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장뇌삼에 들어있지 않는 어, 사포닌 종류가 천종산삼에 들어있다는 거잖아요.
두말하면 잔소리죠. <laughs> 음.
그래서 정말 내 몸을 치유의 어떤 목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장뇌삼에 들어있는 스물네 가지의 사포닌 종류보다는 오십육 가지에 들어있는 사포닌 종류가 있는 천종산삼을 드시는 게 훨씬 더 우수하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참 도움 말씀을 많이 주셨는데 앞으로 우리 그 계획이나 바라시는 점이 있으면 또 끝으로 한번 여쭤보고 싶으네요.
어, 제가 지금 사실은 이제 심마니 한 지가 십이 년 됐지만 앞으로도 십 년이 될지 십오 년이 될지 건강이 허락하는 날은 사실은 어, 산삼을 채취해서 이 미국의 산삼 붐을 일으켜서 사실은 여러분들 건강을 많이 지켜드리고 싶고요.
네. 음.
또 열심히 더 노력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셔서 감사하고요. 에, 또 앞으로도 또 좀 더 많은 우리 교민 여러분들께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많이 또 이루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스튜디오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